이번 시간에는 코넬 노트 필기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넬 노트 필기법이란 코넬대학교 교수가 학생들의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해 개발한 것으로 초, 중, 고, 대학교 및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넬 노트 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우선 노트 한 페이지를 제목 영역, 필기 영역, 단서 영역, 요약 영역으로 구분합니다. 둘째, 제목 영역의 위쪽 두세 줄에 강의 주제와 일자를 적습니다. 셋째, 필기 영역에는 강의를 보거나 교재를 읽으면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을 적습니다. 넷째, 단서 영역에는 필기 영역에 적은 내용을 집약하는 핵심어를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 영역에는 필기 영역에 적은 내용을 요약하여 적거나 질문이나 형성평가 문제를 적습니다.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함께 교재를 가지고 지구계를 이루는 요소를 주제로 하여 코넬 노트 필기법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부터는
먼저 오늘 날짜를 적습니다. 그리고 제목 영역에 오늘 공부할 영역에 대단원, 중단원, 소단원 명을 적습니다. 일 단원 직권의 변화, 중단원 일 단원의 직권의 구성, 소단원 일 단원의 지구계를 이루는 요소. 단서 영역에는 필기 영역에서 적은 내용을 집약하는 핵심어를 적는데, 이 단서 영역의 목적은 나중에 필기 노트를 가지고 복습할 때 내가 필기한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할 때 사용합니다. 우리 교재에는 문장의 위쪽에 그 문장에서 꼭 알아야 하는 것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 질문이 핵심어는 아니지만 단서 영역의 목적에 맞다고 생각하여 단서에는 문제, 교재 문장 위쪽에 진하게 적힌 질문을 적을 거예요. 지구계란 무엇일까? 필기 영역에는 교재를 읽으면서 중요한 내용을 적으면 되는데, 교재를 함께 읽으면서 중요한 내용을 적어볼게요. 인공위성에서 지구를 살펴보면 넓게 펼쳐진 대륙과 바다, 모양과 크기가 다양한 구름을 볼 수 있다. 지표 부근에서는 산, 강, 호수, 초원, 숲 등을 볼 수 있으며 밤하늘에서는 달을 비롯한 여러 천체들을 볼 수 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지구 환경 안에 사람을 포함한 수많은 생물이 살아가고 있다. 다음 활동으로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를 알아보자. 내용은 너무 좋은데 적을 만한 건 안 보이네요. 그리고 밑에는 지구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교재에 직접 해보세요. 옆으로 가서 계속 읽어볼게요.
지구는 여러 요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요소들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커다란 전체 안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구성 요소들의 집합을 계라고 하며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들의 집합을 지구계라고 한다. 지구계를 이루는 요소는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외권으로 구분할 수 있다. 단서 영역의 질문에 답에 해당하는 다소 중요해 보이는 생소한 단어가 보이네요. 교과서에서도 중요하다고 붉은 글씨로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적어야겠죠? 계란 커다란 전체 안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구성 요소들의 집합을 의미한다. 개념을 적고 그 밑에는 선생님이 알고 있는 계의 종류를 예로 적어볼게요. 여러분들도 아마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생태계, 은하계, 소화계, 순환계, 배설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가장 중요한 개념인 지구계의 개념을 적어볼게요. 지구계란 지구를 구성하는 요소들의 집합을 지구계라고 한다. 지구계를 이루는 요소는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외권이 있다. 그리고 나서 밑에 문장도 계속 읽어볼게요. 지구계의 구성 요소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 이 질문은 어디에 적어주면 좋을까요? 그렇죠. 단서 영역에 적어주면 되겠죠? 두 번째 단서 영역에 이 지구계의 구성 요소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 계속 읽어볼게요. 지권은 지표와 지구 내부로 이루어져 있다. 지권은 수권이나 기권보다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다. 문장 첫 번째부터 중요한 핵심어가 나왔네요. 적어줘야겠죠? 지권이란 지표와 지구 내부로 이루어져 있다. 지권의 특징으로는 수권이나 기권보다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다. 수권은 바다, 강, 호수, 지하수, 빙하 등 지구에 있는 물로 이루어져 있다. 수권의 대부분은 바다가 차지하고 있다. 이. 수권. 수권의 개념을 적어볼게요. 지구에 있는 물. 선생님은 지구상에 분포하는 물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밑에는 수권에 해당하는 예를 적어줄 건데 여기에서 선생님이 적을 때는 어, 차지하는 부피가 큰 순서대로 부등호를 이용해서 적어볼게요. 수권의 대부분은 바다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나머지는 육지의 물이 있는데 육지의 물에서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빙하이며 그 다음에 지하수, 그리고 강과 호수가 있습니다. 기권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를 말하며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져 있다. 삼. 기권. 기권의 개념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대기. 기권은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져 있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도 선생님이 아는 지식을 활용해 가장 많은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두 가지 기체의 이름을 적어줄게요. 기권에서 가장 많은 양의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기체는 질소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산소. 대부분의 대기는 질소와 산소로 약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 외의 기체는 약 일 퍼센트 부피밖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생물권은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을 말하며 지권, 수권, 기권에 이르기까지 넓은 영역에 걸쳐 분포하고 있다. 사. 생물권. 생물권의 개념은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 생물권의 특징은 지권, 수권, 기권에 이르기까지 넓은 영역에 걸쳐 분포하고 있다. 여기에서 지금 한 가지가 빠진 게 보이네요. 지권, 수권, 기권. 뭐가 빠졌죠? 그렇죠. 아직까지 지구를 제외한 우주에서 생물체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외권은 빠져 있네요. 외권은 기권의 바깥 영역인 우주 환경을 말한다. 개념부터 적어줄게요. 기권의 바깥 영역인 우주 환경. 선생님이 알고 있는 외권의 예에 해당하는 것을 적어볼게요. 우주에는 무엇이 있죠? 지구의 대부분의 에너지를 차지하는 태양 에너지를 주는 고마운 태양, 밤하늘을 밝게 비추는 달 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교재 십사 쪽부터 십오 쪽에 있는 내용을 코넬식 노트 필기법을 따라서 필기 영역에 적어보았습니다. 지금 보면 빈칸들이 보이는데요. 이런 빈 부분에는 여러분들이 강의를 보면서 추가로 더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영역이 어디 있죠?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다섯에서 여섯, 여섯 줄 정도의 요약 영역이 있습니다. 이 요약 영역에는 필기 영역에 적었던 내용들을 요약하여 두세 문장으로 요약을 하거나 형성평가 문제를 적어주면 되는데요. 우리 교재를 보면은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들이 그 교재에 있는 내용을 요약하고 있는 내용을 문제로 만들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 요약 영역에 스스로 확인하기에 해당하는 문제를 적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번. 지구를 이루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요소들의 집합을 땡땡땡 라고 한다.
이 번 지구계는 지권, 땡땡, 땡땡, 생물권, 음, 가로로 쳐버렸네. 외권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코넬식 노트 필기법을 이용하여서 일 강에 해당하는 지구계를 이루는 요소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된 코넬식 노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필기한 것을 복습할 때는 어, 필기한 내용을 공부를 하신 다음에 내가 이것을 제대로 잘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할 때는 필기한 영역을 가리고 단서 영역에 해당하는 핵심어 혹은 질문을 읽고 직접 대답해보고 필기 영역에 있는 내용을 확인하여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필기 노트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형광펜을 이용하면 좋은데요. 어떤 색깔을 어떻게 쓸지 규칙을 세우면 좋아요. 선생님은 중요한 개념은 빨간색 형광펜으로 한 번 더 강조를 해주고 노란색 형광펜으로는 예시에 해당하는 것들을 색칠할게요. 오늘 배운 내용에서 강조할 내용은 선생님은 가장 중요한 개념은 지구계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으로 알아야 될 내용은 지구계의 구성 요소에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외권이라고 생각하여 빨간색으로 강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에 해당하는 것을 색칠을 해보면 계의 예에는 생태계, 은하계, 소화계, 순환계, 배설계 등이 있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주고 그다음에 보면은 수권에 바다, 빙하, 지하수, 강호수, 기권에 질소, 수소, 생물권에 얘가 없죠? 외권에 태양과 달 등. 얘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주어서 코넬식 노트를 조금 더 보다 보기 쉽고 그 다음에 예쁘게 꾸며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수업 시간에 해당하는 내용을 코넬 노트 필기법을 사용하여 정리해 보았습니다.